제이에스링크 주식의 변화와 성장 가능성을 짚어보겠습니다. 이 기업은 원래 유전체 분석을 주력으로 하던 바이오 기업이었죠. 하지만 최근 희토류 기반 영구자석 사업으로 대규모 확장을 선언하며 투자자 관심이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2025년 11월 기준 제이에스링크의 주가는 약 1만 7천원대. 특히 신사업 발표 이후 1년 동안 꾸준한 상승세를 이어왔습니다. 단순한 테마성 급등이 아니라 새로운 성장 스토리가 시장에서 평가받고 있는 흐름입니다. 제이에스링크는 미국 정부의 공급망 강화 정책, 전기차 친환경 산업 확장에 맞춰 희토류 공장 신규 투자와 생산 확대를 본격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연간 3,000톤 규모 공급 가능성이 언급되면서 글로벌 value chain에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희토류 영구자석은 전기차 모터, 풍력 발전, 로봇 등 필수 산업의 핵심 소재로 전 세계적으로 공급망이 매우 제한적입니다. 핵심 소재 국산화, 미국 정책 수혜, 신규 공급 능력 확보, 이 세 가지가 시장에서 큰 매력 포인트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주가 상승 배경과 모멘텀. 1. 산업 트렌드와 맞아떨어지는 신사업 진출. 2. 미국 중심 공급망 재편의 수혜 가능성. 3. 전기차 재생에너지 산업 확대. 현재 제이에스링크는 영업적자가 누적되어 있고 2025년 상반기에도 적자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신사업이 본격 매출로 연결되기 전까지는 실적 공백 구간이 존재할 수밖에 없죠. 리스크 요인. 1. 영업적자 지속. 2. 공장 가동 및 생산 지연 가능성. 3. 정책 지원 약화 시 부담. 단기적으로는 주가 변동성을 충분히 고려해야 하는 구간입니다. 제이에스링크는 두 가지 완전 다른 산업을 동시에 보유한 특이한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바이오 기반의 기존 사업과 고성장 산업인 희토류, 영구자석이라는 전략적 이원화 포트폴리오입니다. 리스크 분산 효과가 있으면서도 성장 투자 스토리를 만들어내는 강점이 있습니다. 다만 시장이 기대하는 만큼의 속도 그리고 실적 회복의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특히 신사업이 매출로 반영되는 시점이 빨라질수록 주가에 긍정적 영향을 줄 것입니다. 제이에스링크는 중장기 성장성이 뚜렷하지만 아직 실적 리스크와 초기 단계 불확실성을 동반한 종목으로 평가합니다. 따라서 투자자라면 신사업 가동 속도, 실적, turnaround 두 가지 지표를 계속 점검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